잘 왔다.
왔어, 왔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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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판테도 왔어, 판테도 왔어, 판테도
야, 속박, 오케이. 어때? Q 판단 어땠어?
왔어.
오케이. 따라따라따. 사람이 아니야. 땅, 맞았지롱.
뭐해, 얘네. 짜증나게, 아.
야, 판테온 일 렙이야. 뭐야, 이거. 얘 정글도 안 먹고 왔어요? 뭐야? <laughs> 뭐야, 이거.
진짜 뭐해.
뭐야, 이거. 뭐야?
여기 있잖아.
뭐지? 얘네 뭐해? 라인 못 미는데, 이러면.
아, 성나갈라 하네, 진짜로.
게임 재밌게 하네, 이 친구들.
그니까.
또 들어온다, 라카 또 들어온다. 각좀 또 들어온다.
아, 얘 왜 이래.
어, 잠깐, 잠깐, 나 점멸 있어. 오케이.
아, 이 새끼 아직도 이래, 진짜.
뭐하냐, 얘, 얘, 레벨업 안 해, 이거. 뭐야, 이거.
왜 이래, 얘네. 네.
이거 먹고 있는 것 같은데?
아, 근데 진짜 대단하다.
아, 냠냠이야, 냠냠. 얘네 브론즈야. 왜 이렇게 못해? 아, 나 브론즈냐?
나
할 거 해야지. 오케이.
풀 뺐어, 풀 뺐어. 풀 뺐어.
게이득이야, 게이득. 쟤 자야, 쟤 궁 없어. 나 쉴드거든?
어.
아무나 끌어, 그냥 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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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. 끌어.
<laughs>
<laughs> 뭐야, 이거.
그냥 역관광해버리네.
일로, 일로 와봐, 일로, 일로, 일로. 저거다. 아니, 와드겠지, 근데?
아닐 것 같은데?
어?
이게 진짜
오케이, <laughs> 끝까지.
오케이. 아, 깔끔해. 나 궁 생겼다.
이거,
궁 생겼다, 궁 생겼다. 아후.
어, 개사기인데.
아, 버섯 뭐야, 이거. 얘네 수- 수은을 선템으로 가야 돼, 이거.
그니까.
까비.
야, 리산드라 말자로 한 막판 하자.
응? 리산드라 말자, 오케이.
어우, 생각만 해도 신나네.